안녕하세요. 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15회 방송입니다. 15회 방송은요, 우리나라 물류기업 중에 지금 리더 기업 쪽으로 지금 활약하고 있는 한진에 대해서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제가 기업 실적 시리즈 오늘 15회 방송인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셔서 최신 속보로 기업의 다양한 내용, 결산과 21년 목표, 또 여기에 저의 경험을 포함한 기업에 관한 내용 해서 요약해서 메시지 전달하겠습니다. 자, 한진도 2020년 결산이 나왔는데요. 매출 선방했습니다. 매출 규모 2조 2160억 원, 영업이익 1110억 원, 이익률 5.01%입니다. 그래서 매출은 전년 대비 7.5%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큰 폭으로 22.4% 증가했습니다. 자, 한진에 대해서 한번 좀 간략하게 보면요. 여러분들 한진은 1945년에 설립돼서 1974년에 상장해서 종업원 1435명이 구성원으로 지금 재직하고 있습니다. 자, 2월 10일 날 주가 한번 갖고 왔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이네요. 주식 45,300원에 시가총액 6,711억 원. 자, 3년치 한번 매출 추이하고 영업이익 한번 좀 정리해 보면요. 매출 2017년 1조 8,126억 원, 18년 1조 9,508억 원 하다가요. 2019년부터 2조 원대 올랐습니다. 그래서 2조 623억 원, 2020년은 2조 2,160억 원의 영업이익 5%대 드디어 돌파했습니다. 자, 영업이익은 2017년 216억, 18년 421억, 2019년에 이제 점프해갖고 2배 이상이네요. 907억 원 하다가 2020년 1110억 원의 좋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2017년부터 지속적인 흑자를 기록해서 영업이익 5%를 지금 2020년에 성과를 진입했는데요. 2020년에는 경영 목표, 내실 경영과 체질 강화를 통한 수익성 제고와 미래성장 기반을 좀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 1천억 원 이상 달성을 위해서 중점 추진 사업을 실천했는데 결국은 목표 달성한 지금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가치 창출로 CSV죠. 활동을 통해서 사회적인 책임에 기여하고 기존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신사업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택배 사업은 2020년, 23년까지 시장 점유율 20% 이상을 목표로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으면서요. 이 택배 분야는 사실 물량이 많아지면요, 택배 터미널에 들어가서 분류해서 작업해서 나오는 이게 어떤 시간당 물량의 처리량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터미널 물동량 확대, 또 자동화 투자를 지금 확대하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커머스하고 fulfillment가 너무 대세가 되다 보니까 홈쇼핑, 농협 등의 주요 전략 고객을 대상으로 협력 관계를 갖다가 다양하게 지금 강화하고 있는 것이 지금 한진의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진도 이제 뭐예요? 항만하고 해외 국내 물류를 움직이다 보니까 항만, 공항 쪽에 관련해서 지금 터미널, 배후 물류단지의 거점을 계속 지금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컨테이너 터미널 생산성 향상과 신규 항로 추가로 인천항 최초로 지금 단일 터미널 연간 물동량 100만 TEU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자, 부산의 컨테이너 터미널 물동량도 6% 증가했고요. 또 평택의 터미널도 15% 증가한 것이 지금 한진의 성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사업에서는요, 해외 전자상거래 시장 공략을 위해서 2020년 10월에 6,000평 규모의 인천공항 GDC Global Distribution Center를 갖다 지금 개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사업은 forwarding, 국제특송, 국내 택배를 연계한 맞춤형 물류 시스템 제공을 통해서 핵심 역량을 계속 강화해 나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택배 사업도 한진이 계속 지금 물동량이 많이 들어갔고, 여러분들 여기서 간략하게 하면은, 자, 우리나라 택배는 CJ대한통운이 마켓 쉐어 50%, 그 외에 롯데글로벌, 한진택배, 롯데택배가 다음을 잇고요. 그 다음에 로젠택배, 우체국 택배 등을 해서 이렇게 지금 택배 구성원이 마켓 쉐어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진이 사상 2조 원대 매출 2019년, 2020년 2년 연속 2조 원 매출에 영업이익은 2% 하다가 3% 하다가 지금 4% 하다가 2020년 5%를 성과를 냈지만은 앞으로 2021년 올해는 경영 목표도 있지만은 아마 투자할 사업군도 계속 늘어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 한진의 방향 목표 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해서요, 핵심 사업의 역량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미래 성장 경쟁력 확보하고요. CSV 공유가치 창출 활동의 폭을 좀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2021년에 올해 매출은요, 2조 3,575억 원을 목표로 한다. 그리고 영업이익 1,115억 원 목표로 오픈 이노베이션 등 신사업 발굴, 또 핵심 사업을 계속 지금 확대해 나가고 있는 것이 지금 한진의 상황입니다. 자, 택배나 물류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지만은 물량이 많아지면은 터미널 또 대리점 관련해 갖고 지금 인프라를 계속 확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택배하고 물류 인프라에 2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예정되어 있고요. 2021년 중점 과제 목표로서는 이커머스 관련 역량 강화와 CSV 공유가치 창출 활동 및 신사업을 강화하기로 했고요.
또 인프라 및 자동화 투자 지속, IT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스마트 비즈니스 환경 구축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중요한 거는 이제 기업 문화 개선이죠. 그래서 이제 요즘 보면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도 필요하고 또 기업의 가치 창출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업 문화 개선을 목표로 한진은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1945년에 시작해서 지금 물류의 리더 역할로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 한진. 2020년 결산 매출 2조 원대, 영업이익은 최초로 5조 원을 갖다가 돌파했고 영업이익 1,110억 원을 차지했다고 정리하면서, 자, 한진의 기업 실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기업 실적 시리즈 지금 오늘 15회까지 방송했는데요. 여러분들 이 방송은 속보로 계속 진행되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리면서 이 내용만 잘 들어두셔도 기업의 성과가 좀 보일 걸로 보이겠습니다. 자, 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15회 방송을 마치면서 여러분들 마지막에 구독 안 누르신 분은 쿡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응원이 조철휘의 다양한 내용에 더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면서 시청 and 청취 계속 지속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 주의 시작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